안녕하세요. 퀴즈 상식 박사입니다. 오늘은 중학교 수준 역사 문제를 가져왔어요. 끝까지 풀어보시고 내가 중학교는 나왔다는 것을 증명해보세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이 나라는 고구려 신라와 함께 삼국 중 하나로 일본의 문화를 전해주기도 했으며 한강 유역의 중심지를 두고 있었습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인가요? 백제. 이 나라는 삼국 중 가장 늦게 통일에 성공했으며 당나라와 손을 잡고 백제와 고구려를 차례로 정복했습니다. 삼국 통일을 이룬 이 나라는 어디인가요? 신라. 이 왕은 삼국 가운데 영토를 가장 넓힌 인물로 만주와 한반도 북부까지 지배하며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. 정복전쟁에 능했던 이 왕은 누구인가요? 광개토대왕. 조선 후기 탐관오리와 외세에 맞서 농민들이 일으킨 대규모 봉기로 사람이 하늘이다라는 생각이 중심이었습니다. 이 운동은 무엇인가요? 동학농민운동. 이 제도는 억울한 백성이 직접 왕에게 자신의 사정을 알릴 수 있도록 북을 두드릴 수 있게 만든 조선의 민원 창구였습니다. 이 제도는 무엇인가요? 신문고. 불교가 융성하던 고려시대, 이 경전은 외적의 침입을 물리치기 위한 염원으로 만들어졌으며 지금도 해인사에 보관돼 있습니다. 이 불경 목판은 무엇인가요? 팔만대장경. 조선시대에는 나라의 기록을 꼼꼼히 남기기 위해 사관들이 임금의 말과 행동을 빠짐없이 적었습니다. 이 공식 기록은 무엇인가요? 조선왕조실록. 이 사건은 십구 세기 말 개화파 인사들이 일본의 도움을 받아 조선의 정치개혁을 시도했으나 삼 일 만에 실패한 사건입니다. 이 정변은 무엇인가요? 갑신정변. 이 학교는 일제강점기의 민족교육을 위해 세워졌으며 독립운동가들도 많이 배출했습니다. 평양에 있었던 이 민족사립학교는 무엇인가요? 숭실학교. 조선 후기 실학자 박지원은 청나라를 다녀온 뒤 그 문물과 발전된 기술을 소개하며 쓴 여행기가 있습니다. 이 책은 무엇인가요? 열하일기. 이 제도는 조선시대 지방의 백성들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설치된 행정구역 단위로 오늘날의 시군에 해당합니다. 이 제도는 무엇인가요?
부목구년. 조선 전기 세종대왕은 농사에 도움이 되도록 백성들이 실제 경험한 농법을 정리해 책으로 만들게 했습니다. 이 책은 무엇인가요? 농사직설. 고려는 개경을 중심으로 발전했으며 왕권을 강화하고 지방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지방에 파견된 관리를 두었습니다. 이 제도는 무엇인가요? 향리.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고구려 유민이 모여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. 발해를 세운 이 인물은 누구인가요? 대조영. 이 인물은 고려 말의 충신으로 고려가 망하자 끝까지 항거하며 절의를 지켰습니다. 포은이라는 호로도 알려진 이 인물은 누구인가요? 정몽주. 육백이십오 전쟁 후 대한민국은 폐허가 된 국토를 복구하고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 정부 주도로 산업을 일으켰습니다. 이 시기의 경제정책을 무엇이라 하나요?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. 조선 후기에 활동한 이 실학자는 북학의라는 책을 써서 청나라의 앞선 기술과 문화를 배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학자는 누구인가요? 박제가. 조선은 외국과의 무역을 제한하고 바깥 세상의 문물을 경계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. 이렇게 외국과의 교류를 꺼리던 이 정책을 무엇이라 하나요? 쇄국 정책. 이 장군은 발해가 멸망한 뒤 고구려의 부흥을 꾀하며 후고구려를 세웠고 나중에는 고려에 흡수되었습니다. 이 인물은 누구인가요? 궁예. 고려 말 왜구의 침입이 심해지자 이 장군은 전라도 지역을 중심으로 왜구를 격퇴했습니다. 쌍성보 전투로도 유명한 이 장군은 누구인가요? 최영. 여러분의 점수는 몇 점인가요? 아래 등급표로 확인해보세요. 가족, 친구랑 같이 풀어보고 서로 점수 자랑도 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알찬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